멤버들이 어, 여원군을 노잼 멤버라고 그랬대요.
네. 어, 진짜?
어, 어.
그렇죠.
왜, 왜, 왜요?
왜, 왜 그랬을까?
아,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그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 멤버들이 되게 좋아하고요.
어. 어.
카메라 앞에서는 웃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이, 되게 좀 약간 저질이구나.
아.
저질까지 저질 저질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근데 솔직히 카메라가 없을 때도 뭐 딱히 큰 임팩트는 없거든요.
아,
네.
<laughs> 되게 좋았는데?
그냥 약간 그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
어.
아,
기특해가지고 그냥
이런,
아, 팀원을 재밌게 해주려는 노력.
네, 그냥 미소 정도.
이런 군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어?
네.
미소.
아 제가 특히 여원이 군의 그 웃음 코드랑 진짜 안 맞아요.
네.
아, 안 맞아.
거의 웃는 걸
어,
거의 한 번도 안 웃었는데 이제
맞아요.
어.
어, 그저껜가 어제
어, 너무 잔인하다. 어.
어.
이제 저희 카메라 없어 저희끼리 있을 때
네네.
어, 어.
여원이가 되게 웃긴 행동을 했나 봐요.
네.
음.
아주 애들이 다 웃는 거예요.
어.
어.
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있었거든요.
어, 이동훈이
무던하게.
그랬더니 유토, 유토가 저를 보고 있었나 봐요.
다, 그냥 다른 거 아니에요? 네.
어, 어.
그래서 유토가 와, 이 형 진짜 하나도 안 웃는다. 막 이러고.
어, 근데 웃기긴 했어요, 다른 사람들은?
아, 다 웃고 있었어요. 다.
근데 도니 형 진짜로 안, 안 웃겼다고.
어.
뭐, 뭐, 뭐 웃었지?
진짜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.
아 모르겠어. 기억이 안 나. 아 너무 기억, 아니 재미없어서 기억도 안 나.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기억이 안 나는데
어, 이따 봐야
근데 약간
되게 어.
되겠다.
여원 형이랑 개그, 개그 코드가 약간 안 맞긴 해요. 펜타곤이랑.
되게
그래서
아, 펜타곤이랑 안
센스 있는.
예.
예.
맞는다고요?
그래서 펜타곤이 다 같이 웃고 있는데 여원이 형이 혼자 안 웃는 거예요. 가지고 와가지고
어, 어떻게 너무 외롭다.
어떡해.
같이 웃, 야, 하하하 웃으면서 야, 근데 뭐 때문에 웃는 거야? 어, 어, 근데 뭐 때문에 어.
아, 너무 쓸쓸하다.
자, 자, 이제 여원군
그것 때문에 더 웃겼어요. 네.
맞아 맞아.
그러면 이제 어, 노잼 멤버로 꼽혔으니까 이제 피자 먹어도 돼요?
아,
아, 네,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, 어,
아, 한,
<laughs>
내려놓고 빨리 먹고 있어요.
한 번은 그런 적도 있어요.
어? 뭐,
그
어, 어떤 적이요?
뭐.
여원이 형이 진짜 안 웃긴 캐릭터였어요. 원래 요즘은 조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
아, 불쌍해.
어.
그 추세이긴 한데
네.
응, 응.
한 연습생 생활 때부터 한 이, 삼 년 정도는 정말 안 웃긴 캐릭터였어서 여원이 형이 말했을 때 멤버들 다 같이 웃은 적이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.
어떡해, 이, 삼 년 동안.
그러니까 개그를 쳤을 때.
어머, 어머. 어, 어,
어.
근데 어느 날, 그러니까 그게 이제 형도 익숙하니까 그냥 형도 개그 해놓고 우리가 웃길 바라진 않아요.
어. 아.
근데 어느 날 엄청 웃긴 얘기를 막 해요.
아, 포기했구나. 아유, 슬퍼라.
그래서 저희가 막 웃었어요.
네.
어, 어.
앞에서 막 형들이 아 진짜 웃기다 막 웃었는데 <laughs> 여원이 형이 자기가 웃겨놓고 근데 왜 웃어요? <laughs>
그거 자체를 아예 받아들이지 못하네.
예.
아.
어떤 상황에는 제가
아 마이크 마이크.
어. <laughs> 네.
제가 개그를 했는데 전 당연히 안 웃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 웃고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아, 근데 왜 왜 무슨 무슨 얘기하다고 웃어요? <laughs> 아, 저 때문에
아 그러니까 자기 때문에 웃은 줄
아, 너무,
웃은 거라고
어,
모르고.
너무
생각을 못한
진짜?
슬픈데?
거죠. 네.
어머, 어머, 어머.
자존감이 많이 낮아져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어, 내성이 생겨가지고 괜찮습니다.
아,
네, 아 자존감은 높아요.
다행이다. 아,
어, 어,
네.
자존감 다행이다.
<laughs> 네.
어, 어, 그럼 다행이네.
네, 다행히.
그럼 됐어요. 자, 치킨 드세요.
네.